안녕하세요. 아임유어이오 정지영입니다. 오늘은 캐모마일 오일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 로만 캐모마일 오일이 6월에 10% 할인 오일입니다. 그 기회에 캐모마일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캐모마일 오일은 여러분 차분한 절제 그리고 편안한 수용이라는 어떤 닉네임이 <laughs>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캐모마일 오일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국화과 오일입니다. 꽃 부위에서 추출을 하고요. 달콤하고 따스하고 또 허브향이 나고 또 사과향이 난다라고 말하기도 하죠. 약간의 과일향이 느껴지고요. 그리고 저먼 캐모마일은 지금 도테라는 저먼 캐모마일을 판매하지 않습니다. 저먼 캐모마일 자체가 워낙 귀하고 그리고 또 수량이 이렇게 수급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먼 캐모마일 대신 거의 성질이 비슷한 블루텐지라는 오일을 출시해서, 블루텐지도 여러분 국화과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사용하고 있고, 똑같은 남색의 아주 진한 파란색 오일이고, 그리고 향기도 거의 흡사하더라고요. 제가 맡아보니까. 그래서 저먼 캐모마일은 좀 달콤하고 좀 더 로만 캐모마일보단 쓴 냄새가 좀 나기도 하고, 뭐 건초향이 난다, 뭐 이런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로만 캐모마일 오늘 향기 좋네. 로만 캐모마일은 약간 사과향이 나요. 약간. 블루텐지는 <laughs> 그렇네요. 좀 더 쓴 향 같은 느낌이 있는데 그렇다고 쓴 향은 아니고요. 저한테는 약간 좀 느끼한 느낌도 있고, 저는 이 블루텐지 오일 굉장히 향기 좋아하거든요. 오늘은 좀 별론데 좀 약간 느끼하게 느껴지는 날도 있고, 어떤 날은 굉장히 편안하게 느껴지는 날도 있습니다. 동양의학적인 관점에서 좀 캐모마일 국화 오일을 좀 보자면 신체의 기 에너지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오일입니다. 그리고 생명 에너지의 움직임을 조절하는 캐모마일의 효능이 신경을 좀 이완시키고 경련을 줄여주는 그런 특성들이 있어서 통증을 완화시키는 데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효능으로 어떤 만성적인 긴장이라든가 또 불면증, 그리고 신경성 소화불량, 제가 또 그런 게, 제가 소화불량이 잘 오는데 저는 거의 신경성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신경성 소화불량, 그리고 메스꺼움, 그리고 뭐 변비, 그리고 과민성 대장증후군, 그리고 두통, 그리고 또 천식, 이런 증상들에 좀 유용한 편입니다. 캐모마일의 특성을 좀 알려드리자면 항알러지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알러지 증상이 있을 때 좀 진정시키실 때 도움이 되실 거고, 저는 이렇게 seasonal allergy라고 해서 이 꽃가루 알러지 같은 거 콧물이 좀 폭발하거나 그럴 때 저는 굉장히 캐모마일을 diffusing하면 콧물이 좀 즉각적으로 줄어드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코 안에 점막이 부었는데 그게 콧물이 많이 나면 좀 저 같은 경우는 helichrysum이나 아니면 helichrysum도 여러분 국화과죠. 그래서 helichrysum, 로만 캐모마일, 전 요런 오일들을 사용하고요. 코 안에 점막이 부어서 숨을 쉬기가 어려우면 뭐 cedarwood나 로만 캐모마일이나 또 helichrysum이나 그런 오일들을 좀 저는 사용하는 편이에요. 아니면 뭐 frankincense도 좋죠. 그리고 항염 특징, 진통 특징, 또 항신경통, 진정, 가스 배출, 소화 촉진, 위를 건강하게 하는 건위, 그리고 시신경을 보호하는 특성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로만 캐모마일이나 뭐 저먼 캐모마일, 저희는 블루텐지니까 블루텐지라고 얘기를 하자면 독성은 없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피부에 자극이 없고 독성도 없는 오일입니다. Cypress랑 clary sage 오일과 함께 블렌딩을 하면 생리전 긴장과 생리통을 경감하는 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Cypress라는 오일은 뭐 울혈이나 근종 등에 좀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효과가 좋은 오일이기도 하고요. Cypress, 뭐 clary sage, 로만 캐모마일, 아니면 cypress, clary sage, German 캐모마일, 그러니까 우리 블루텐지. 저 같으면 생리통에는 좀 블루텐지랑 cypress랑 clary sage를 좀 활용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로만 카모마일은 좀 더 진경, 진통, 가스 배출 효과가 더 큰 essential oil이고요. 두 번째, 이 캐모마일 오일들의 좀 두 가지가 가진 두 종이 가진 특징 중에 열을 제거해서 염증을 줄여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특히 블루텐지 쪽에 좀 더 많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위염, 신경염, 방광염, 류머티스성 관절염, 중이염 등을 경감시키는데 좀 블렌딩을 해서 사용하시면 효과를 발휘할 수 있죠. 그리고 피부 문제가 있어서 가장 중요한 오일 중 하나인 피부 이슈들이 여러분, 뭐 알러지, 뭐 더 나아가서는 뭐 피부 염증, 두드러기. 저는 이제 간지러움과 두드러기에 블루텐지 굉장히 잘 사용했는데 코파이바 이런 오일도 굉장히 잘 사용하죠. 그래서 약간 피부 이슈에 좀 많이 사용하는 오일은 보통 블루텐지입니다, 여러분. 또 가려움증, 그러니까 소양증이라고 하는 가려움증. 저 진짜 두드러기 났을 때 너무 잘 사용했어요. 이 팔에 막 두드러기가 올라와서 전신에 <laughs> 한번 뒤집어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올해 디톡스를 정말 열심히 한 겁니다, 여러분. TMI지만 4kg 빠졌습니다. <laughs> 세 달 동안 큰 어려움 없이 4kg를 감량했습니다. 캐모마일로 돌아가서 블루텐지 같은 오일들은 피부염, 습진 요런 데도 굉장히 잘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캐모마일의 심리학적 효능을 이해하는 어떤 키는 바로 우리의 그 위 있죠. 위, 소화기관 위 부분에 자리 잡고 있는 여러분, 신경이 이렇게 모여 있는 곳 있죠. 우리의 신경센터, 주요 신경센터가 바로 명치와 배꼽의 언저리 사이 정도 있죠. 그쪽에 그걸 태양신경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끼칩니다. 이쪽의 에너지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일으키는 게 캐모마일 오일이고요. 내장기관의 본능 부위를 위, 비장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감정의 어떤 심장 부위를 이제 심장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감정적인 거나 우리가 본능적으로 좀 예민하거나 긴장하거나 두렵거나 압박감을 받는다거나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있을 때 그 아까 얘기했던 명치와 배꼽 사이 그쪽 에너지가 모이는 그 곳, 그 부분에 우리가 이제 통제하고자 하는 어떤 절제와 어떤 막 이렇게 무언가를 일으키고자 하는 욕망이 모두 모이는 곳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인식과 자존감을 찾는 중심이기도 한 그 에너지의 센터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항상 이슈가 일어나는 거예요. 막 심리적으로 긴장을 했을 때 갑자기 소화기관이 딱딱해진다거나 굳는다거나 그런 부분들, 그것은 거의 심리적인 영향에서 일으켜지는 거거든요. 자아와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자아 실현을 잘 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곳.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분, 신경이 편안하고 소화도 편안해야 우리가 무언가를 발언을 한다거나 어떤 나의 어떤 진정한 모습을 표현하거나 이런 부분에 아무래도 좀 원활하잖아요. 그렇게 이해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캐모마일 오일은 모든 종류의 신경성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특히 아까 방금 얘기했던 이 부위, 이 에너지 센터 부위에 긴장과 관계된 문제들을 해결하는 가장 큰 효능을 발휘합니다. 우리가 어떤 좌절이 되었을 때 초조하게 되고 또 화가 나게 되고 이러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잘 생각을 해보시면 로만 캐모마일이 들어간 오일, 대표적인 오일이 세레니티라는 오일이 있습니다. 근데 세레니티가 끌릴 때 저희가 해석을 할 때 어떤 내가 뭔가 계획하는 것들, 내가 어떤 열심히 하는 것들, 바라는 것들, 이런 부분이 원활하지 않을 때 울화가 치밀고 이렇게 화가 자주 나냐 이런 얘기들을 하거든요. 이 로만 캐모마일이 되게 메인 오일이에요, 세레니티에서. 그래서 향기를 딱 맡으면 향기가 확 나거든요. 세레니티 한번 맡아볼까요?
기분 좋은 사과향이 납니다. 이 이제 로만 캐모마일은 굉장히 진하고 세레니티는 뭐 sandalwood나 vetiver나 이런 오일들이랑 같이 섞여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상큼하게 연결이 돼 있어요. 여기는 뭐 라벤더, 일랑일랑, 마조람, 바닐라 이런 오일들도 같이 들어있거든요. 오늘 되게 좋네요. <laughs> 네, 그래서 약간 우리가 좀 쉽게 설명했을 때 성취를 이루고자 할 때 있죠. 우리가 뭔가를 성취하려고 하고 목표를 향해서 갈 때 그것이 이제 어떤 직전일 때, 그런 어떤 일들을 앞두고 있을 때, 뭐 예를 들어 뭐 회사에서 진급하기 직전이다. 아니면은 뭐 좋은 성과를 내기 직전이라든가. 그래서 성장하고자 하는 나의 어떤 마음이 강할 때 좀 땡기는 오일이 로만 캐모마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블루텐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성취를 이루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과하게 통제를 하면서 더욱 열심히 노력하는 것으로 반응하게 보통 되고 결국은 통제 불능 상태에 이룰 수도 있다는 거죠. 그때 우리가 뭔가 내가 되게 약하다고, 내가 약한 존재라고 생각하고 좀 자신을 비난하거나 기분에 따라서 기대가 컸던 어떤 뭐 타인을 비난하기도 하고 막 그러니까 우라가 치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럴 때 캐모마일은 과도한 자아의 욕망과 좌절, 그리고 분노, 또 여기에서 종종 수반되는 어떤 우울감 같은 그런 우울감에서 비롯되는 긴장을 완화하는데 굉장히 좋은 오일입니다. 캐모마일, 로만 캐모마일의 어쨌든 따뜻하고 뭔가 상큼한 그런 사과 같은 향기는 우리한테 만족감을 일깨우고, 그리고 약간 쌉쌀한, 다시 한번 맡아볼까요? 그래, 약간 쌉쌀한 느낌도 있어요. 달콤한 것 같으면서 끝향이 약간 쌉쌀한 것 같은 그런 향기가 있거든요. 이런 쌉쌀한 향기, 약간 쓴 듯한 향기는 현실감을 일깨우면서 우리를 진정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캐모마일은 고집스러운 기대를 버리게 도와주어 편안하게 우리가 우리의 한계를 인식하고 수용하고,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이 줄 수 있는 도움과 지지를 좀 더 기꺼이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하는 그런 좀 마음을 편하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좀 더 밝은 성격이 항상 드러날 수 있게 도와주는 essential oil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블루텐지랑 로만 캐모마일이랑 조금 성격을 이렇게 조금 나누자면, 로만 캐모마일은 뭐 기분이 언짢고 욕구불만이 있고 참을성이 없고 만족 못하고 자기 감정을 잘 표현이 못해서 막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좀 속이 시끄럽다든가 뭐 그럴 때 좀 도움이 되고, 그리고 저먼 캐모마일은 깊은 감정이 있고 다른 이의 장점을 끌어내주는 어떤 캐모마일의 성격에 따라서 비탄에 빠졌을 때 좀 잘 일어나게 도와주는 뭐 그런 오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오일 둘 다 막 이렇게 성장하고자 하고 뭔가 이루고자 하는 그런 마음의 의지가 굉장히 강할 때 좀 끌리는 오일이고, 사용하면 아무래도 긴장 완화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겠죠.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많이 되고요. 여러분, 그래서 좀 짜증이 난다던가 우라가 치민다던가 아니면은 뭐 내가 요즘에 신경이 굉장히 예민하다든가 또 좀 숙면이 필요하다. 나는 좀 편안하게 진정되고 숙면하고 싶다던가, 아니면 콧물이 진짜 계속 이렇게 알러지 반응처럼 콧물이 계속 <sniffs> 하고 뭐 혹은 쭉쭉쭉 이렇게 나온다던가, 그럴 때 그냥 로만 캐모마일은 여러분 물론 저먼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블루텐지도. 그러니까 이 두 오일은 아이 때부터 케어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오일이거든요. 그래서 향기를 맡는다거나 또 소량 뭐 발라준다던가 배앓이가 있다던가 뭐 애들 배앓이 있을 때 로만 캐모마일이랑 뭐 라벤더 아니면 로만 캐모마일이랑 코파이바, 로만 캐모마일이랑 오렌지, 로만 캐모마일이랑 다이제스트젠 요런 오일도 좋겠네요. 그래서 요런 오일들을 한 방울씩 이렇게 떨어뜨리고 이런 코코넛 오일을 손에 한 500원 정도의 양을 쭉 짜서 애들이 이렇게 배에다가 살살 마무리해 주시고 남은 거는 이렇게 척추에도 좀 이렇게 싹싹 쓸어주시고 아니면 뭐 발바닥에 발라주신다거나 그러면 굉장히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잠도 잘 자고. 그래서 diffusing 하실 때도 좀 제가 방금 얘기했던 코파이바나 라벤더, 세레니티, 저는 세레니티랑 로만 캐모마일 발향할 때도 있어요. 제가 굉장히 이렇게 방방방방 떠 있는 때, 좀 이렇게 상기돼 있을 때, 그래서 막 오히려 여러분들 막 일 많이 하고 돌아오면 더 잠 안 오고 에너지가 막 조절이 잘 안 돼서 떨어지지가 않을 때, 그럴 때 저는 좀 세레니티, 마조람, 로만 캐모마일 혹은 로즈 한두 방울 뭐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저를 차분하게 내리는 오일들을 좀 쓰는 편이에요. 어떨 때는 파촐리를 쓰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좀 제가 방금 말씀드린 좀 향기들과 같이 좀 섞어서 diffusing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아이들은 한 두세 방울에서 한 다섯, 여섯 방울 정도 디퓨저에다 오일 떨어뜨려서 발향을 하고, 그러니까 보통은 로만 캐모마일 하나만 diffusing을 하시는 것보단 뭐라도 붙여서 한두 개, 두 개, 혹은 세 개, 혹은 네 개, 정말 많게는 5개 이렇게 diffusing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총 5방울이라고 하면 5개의 오일을 diffusing하고 싶으시면 한 방울씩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성인 기준으로는 12방울에서 14방울 정도도 하고, 진하고 싶을 땐 14방울, 좀 은은하고 싶을 땐 8방울에서 12방울 사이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공간이 좀 작으면은 좀 조금 넣어도 충분한 향기가 날 거고, 아무래도 공간이 좀 크면은 12방울을 diffusing해도 향기가 안 날 때가 있어요. 진짜 큰 공간에서는. 근데 보통 집 기준으로 했을 때는 그 정도 했을 때 로만 캐모마일 한 4방울 넣고, 세레니티 한 6방울 넣고, 그 다음에 cedarwood나 vetiver나 혹은 마조람 같은 오일들, 아니면 코파이바 같은 오일들 한 두세 방울 넣고, 이런 식으로 diffusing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로즈 한 2방울 넣으면 거의 꿀잠을 자겠죠, 여러분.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잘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만 캐모마일은 식물의 의사라고 불려요. 그래서 이 주변 식물들을 굉장히 건강하게 아프지 않게 도와주는 식물의 의사라고 하는 의미인데, 그 캐모마일이 갖고 있는 성향 자체가 굉장히 심리적으로 좀 편안해지게 케어하는데 되게 좋은 오일이에요. 그래서 내가 요즘에 많이 이렇게 들쑥날쑥하다던가 마음이 불편하다던가 뭔가 좀 과로를 하고 있다던가 그럴 때 여러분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캐모마일 신생아 아기 때부터 사용하실 수 있어요. 신생아 애들은 5개월, 6개월 정도 지나고부터 아주 소량씩 사용해 주셔도 좋고, 목욕물에 넣어 주셔도 좋고, 근데 무조건 소량이어야 돼요. 애기 크기의 동물들은요, 여러분 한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혹은 한 방울에서 두 방울인데 1살 이하의 아이들은 웬만하면 한 방울 정도로도 충분하니까 아주 소량 이렇게 사용하셔서 발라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캐모마일을 어떨 때 좀 사용하면 좋을까? 과도한 생각이나 근심이 있을 때 좀 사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다른 사람에 대한 어떤 지나친 근심이 있을 때, 그럴 때 캐모마일, 그리고 마조람. 마조람은 비율을 한 3으로 해주시고요. 캐모마일은 1, 그리고 로즈 제라늄, 아니면은 라벤더? 요런 것들 뭐 1 정도의 비율로, 만약에 12방울, 뭐 10에서 10방울 정도의 오일을 넣어주신다고 보면 3대 1대 1의 비율로 하자면 마조람을 한 6방울, 그리고 뭐 캐모마일을 2방울, 그리고 뭐 로즈 제라늄이나 라벤더나 혹은 뭐 일랑일랑이나 뭐 이런 것들 넣으실 때 한 두세 방울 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항상 좀 긴장감이 넘치고 좀 긴장된 상태로 완벽함을 추구하는 사람들 있죠. 좀 완벽주의자들. 제가 그래서 로만 캐모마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는 좀 완벽주의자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굉장히 가라앉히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긴장감이 되게 높아요. 긴장도가. 그래서 좀 약간 그것 때문에 생각이 과한 사람들, 뭐 일에 대한 강박적 생각에서 벗어나기 힘든 사람들에게 이 블루텐지나 로만 캐모마일이 굉장히 적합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약간 이 두 오일들, 뭐 저먼 캐모마일, 블루텐지, 그리고 로만 캐모마일 이런 오일들은 모두 간의 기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오일입니다. 그래서 간이 여러분 우리가 화가 나게 하는 기관이에요. 그래서 간의 열을 식혀주면서 우리의 분노를 좀 평온하게 식혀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캐모마일 오일은 분노의 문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오일입니다. 자꾸 분노한다. 그럼 캐모마일 많이 들고 계셔요. 그래서 아이들도 화 많이 내는 아이들 있죠. 엄마한테 막 씩씩거리고 그럴 때는 캐모마일을 써줘야죠. 마사지를 해주셔도 좋고 diffusing을 해주셔도 좋고, 애들이 방방 뜨고 있으면 발바닥에다가 캐모마일을 한 방울씩 발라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아니면 척추에 발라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신경을 좀 편안하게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모든 상황 속에 적대감을 갖고 있는 것을 진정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특히 자기가 무시당했다고 생각해서 생겨나는 분노를 가진 사람들, 뭐 그런 분들에게도 좀 적합을 하고, 뭐 약간 변덕스럽다라고 표현하는 어떤 기분파, 그리고 쉽게 화내고 또 잊어버리는 뭐 그런 분노를 자꾸 표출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 되게 잘 맞는 오일이 캐모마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막 스스로, 저 잘 그러는데 스스로 막 성장해야 된다라고 압박감을 되게 많이 가졌었어요. 제가. 요즘에는 많이 안 그러지만 좀 그런 압박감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스스로 할 수 있게 좀 혼자 둬야 된다고 해요.
<laughs> 그런 압박감을 가질 때는 결국엔 스스로 할 수 있게 혼자 둬야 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떤 캐모마일의 키워드가 자기 수용, 네, 그리고 조직에 잘 스며들게 해주고 그런 그 캐모마일의 성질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오일들을 쓰면 그 식물의 성질이 우리 사람에게 들어와서 굉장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거죠. 좀 그런 부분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 아이가 뭐 한 5살, 3살, 뭐 6살 이렇다 그러면은 보통 뭐 그냥 발라주실 때는 한 두세 방울, essentialoil 두세 방울 떨어뜨려서 코코넛이나 로션을 섞어주셔서 쫙 발라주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목욕물에도 그 정도 떨어뜨리시면 좋겠죠. 그리고 뭐 만약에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저학년이다 그러면은 한 5방울 정도? 3방울에서 5방울 정도? 근데 원액으로 사용하시는 거 말고 좀 뭐 10ml 로론 아니면 뭐 공병에다가 한 5방울은 5방울, 뭐 한 8방울 그 정도 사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초등학교 이제 약간 고학년 가고 나서부터는 10방울, 15방울 사이 요렇게 블렌딩해서 그걸 발라주셔도 좋고, 이렇게 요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요런 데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발라주는 거 있죠. 요건 조그만 오일이지만 그런 것도 좋고, 아니면 그냥 발라주실 때는 뭐 초등학교 고학년은 이제 뭐 세네 방울, 네다섯 방울 툭툭툭툭 발라주셔도 좋고요. 초등학교 저학년은 한 두세 방울, 세네 방울 정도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 몸무게에 따라서 좀 틀려요. 그래서 꼭 나이로 정한다기보다는 우리 아이가 평소 좀 또래 아이들보다 좀 체중이 나간다 그러면 성인 기준으로 생각해서 좀 해주시면 좋고, 우리 아이가 좀 또래보다 어리다, 그러니까 어리다가 아니라 또래보다 날씬하다, 좀 말랐다, 성장이 조금 이렇게 더디다 이럴 때는 조금 방울수를 그 나이보다 조금 덜 사용하시면서 오히려 여러분 한 번에 좀 적게 바르시고 그걸 몇 시간, 한 뭐 두세 시간, 세네 시간에 뒤에 한 번 또 발라주시고 그게 더 잘 맞을 거예요. 근데 스스로 바를 수 있게 만들려면 이런 로론병이 여러분 저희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 이렇게 공병을 판매를 한단 말이죠. 도테라에서도 판매하고 쿠팡에서도 판매하고 테무에서도 <laughs> 판매하고 많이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요런 공병에다가 뭐 10ml 기준으로 뭐 5방울, 8방울 정도 넣어서 그것만 발라도 좋고, 아이가 세레니티를 좋아하면 세레니티를 뭐 로만 캐모마일 좀 한두 방울 더 추가하고, 아니면은 제가 방금 얘기했던 어떤 분노의 기질이 좀 강하다면 요거 두 개 같이 섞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거기에 라벤더 요렇게 요거 두 개 한번 같이 맡아볼까요?
근데 이 두 개를 같이 맡으면요, 여러분 엄청 진해요, 향기가. 좋은데? 좋은데 좀 진해요. 그래서 조금 달달하게 좀 빼줄 수 있는, 편안하게 빼줄 수 있는 오일들이랑 같이 좀 블렌딩 하시면 더 좋겠어요. 제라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라늄이랑 같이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뭐 라벤더, 오렌지 뭐 이런 오일도 있잖아요. 이렇게. 좋네요. 역시 라벤더랑 조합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요거 좋은데요? 로만 캐모마일, 블루탠지, 라벤더. 그래서 저 같으면 뭐 라벤더 한 5, 6방울 넣고, 그 다음에 로만 캐모마일 한 두세 방울 넣고, 블루탠지 한두 방울 넣겠어요. 블루탠지가 향이 좀 진하거든요, 여러분. 그런 식으로 하셔서 이 조합은 딱 알러지 진정에도 좋고, 화를 진정시키는 데도 좋고, 피부 이슈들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좀 사용해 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숙면 오일로도 굉장히 좋고요. 자, 나를 유연하게 하고 잘 수용하게 만들고 받아들일 수 없는 것들을 좀 잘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내 상태를 준비하게 하는 그런 오일들로 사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야로우폼 설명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